선택받은 자여, 던전의 문을 열어라. 아! 전리품 먹어! 전리품 먹어! 빨리빨리 다 먹어! 모두 먹어! 먹기 먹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빨리빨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laughs> 한국을 넘어 글로벌 베타 테스트 다크앤다커 모바일. 자, 시작하면 일단 캐릭터 선택 화면이 바로 나옵니다. 자, fighter, cleric, ranger, rogue, barbarian, wizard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당연히 로그를 하겠습니다. 저는 도적을 좋아하기 때문에. 대표 장비는 단검, 시정거리는 짧지만 신속하게 약점을 노린다. 투척 단검, 원거리로 투척한다. 자, 대표 스킬 20초 동안 은신인다. 은신이 됩니다. 목베기, 다음 공격이 성공하면 대상에게 30% 추가 피해를 주고 1.5초 동안 멍해짐. 오케이. 자, 스타트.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아, 옷 입고 있네. 아, 밑으로 안 내려집니다. 자, 남게 할게요. 닌자돈 올려. 오케이. 자, 이렇게 계정을 생성하면 바로 우측 하단에 튜토리얼 입장 중이라고 들리네요. 자, 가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우측 빈 공간을 조작해서 주변을 돌아볼 수 있다. 아, 이걸로 이런 식으로, 요걸로 무빙이고 요걸로 이제 화면 회전. 합시다. 상자 앞으로 이동하세요. 황금 장식 열기. 상자 속 금화를 탭해 획득하세요. 닫기로 인벤토리를 닫으세요. 아, 이제 파밍하는 방식이 이렇게 한다. 던전에는 함정들이 모험가를 노리고 있습니다. 도끼와 함정을 주의하며 이동하세요. 지나가지고, 아! 소모품을 획득하세요. 물약 붕대. 물약 버튼을 탭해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탭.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해보니까 느낀다. 이거 탭으로 하면 더 힘들어. 이거 그냥 작은 폰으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지금 화면 회전도 하면서 양손 써야 되니까. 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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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긋기 촤스 촤스 촤스. 아! 아, 나와 나와 나와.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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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사. 무빙 무빙. 슉슉슉슉. 오케이, 피해주고. 짜스! 아! 짜스! 아! 피해주고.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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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오케이. Dark Swarm이 몰려옵니다. 서둘러 탈출 아! 탈출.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배틀그라운드처럼 이렇게 이거 자기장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구만. 탐험이 끝나면 보관함에서 전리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탐험 성공 시 인벤토리에 전리품들이 쌓입니다. 탈출 실패 시 장비와 인벤토리를 모두 잃게 됩니다. 전리품을 정리했다면 게임 시작을 눌러 던전 탐험을 시작해보세요. 자, 바로 가봅시다. 이거 2단, 아, 이게 백덤블링이구나. 이게 2단 점프 된다 했지. 공격.
도망가지마. 빵. 오! 오토잼 고인물 화력 잡았다는데? 아, 누가 누구 죽은지. 야, 잠깐만, 여기 자기장 끝이다. 잠깐만, 잠깐만, 빨리. 나 지금 7시 방향 있거든? 이거 뭔데, 이거? 탈출 비서? 야, 나가. 일단 나가. 잠깐만. 아니지. 지금 광고인데 쫄보 마냥 나가면 안 되지. 아, 탈출구가 여기 바로 앞에 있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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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게 은신인가? 아, 은신. 오케이. 다크 수험이 맹렬히 쫓아옵니다. 안전지역을 찾아 이동하세요. 헉! 이거 시체다, 이거. 이거 다 시체네. 이 죽은 사람들이네. 저 탈출 비석 있는데? 오야, 사람 소리, 사람 소리, 은신.
안녕하세요.
어! 백덤블링! 어! 목 긋기! 아! 2단 점프! 백덤블링! <laughs> 야, 자기장 온다! 야, 열프 먹어! 열프 먹어! 열프 빨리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먹기, 먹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탈출! 오! 오케이. 스타트 좋은데요? 예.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저 사람이 나를 인지함에도 불구하고 자꾸 탈출을 한 게 이 게임 지금 내가 봤을 때 테스터들 사이에 암묵적인 거래가 있네. 서로 때리지 말자. 아니, 이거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왜 나한테 바로 공격을 안 해줘, 사람?
헐 배돈.
노멀. 아, 야, 고블린 동굴은 솔플이고 잊혀진 성은 파티네. 맞지? 마이크도 되나? 마이크 되네. 그럼 저 지금 테스터 분들을 내가 만날 수 있는 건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네, 제 목소리 들리세요? 오스트로님, 제 목소리 들리세요?
마이크 꺼져 있다고요 아우.
아, 앱 사용 중. 허용. 자, 1등 해봅시다. 아, 나 마이크 끌래. 아니, 뭐 별로 다들 이거 좀 약간 이게 좀 그러네. 자, 시작 준비. 자, 힐러 한 명, 파이터 한 명, 그 다음 나 도적. 지금 조합 좋거든. 조합 좋아요. 아, 누가 물량 뭐 들고 있는지 이거 색깔 반짝반짝하게 잘 보이네 이거. 때려, 때려, 때려. 오스트로님 지금 피가 없습니다. 오스트로님. 자, 나 어글자, 나 어글자, 나 어글자, 나 어글자. 점프. 야, 오스트로 죽었다. 아, 야, 뒤에 법사, 법사. 잠깐만. 아, 나 은신. 아, 나 진짜. 아, 야, 여기 왜 이렇게, 야, 저분 왜 이렇게 약해? 물량, 물량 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아니, 왜 이렇게 못해. 아, 잠깐만.
부활시켜줘.
아니, 부활을 어떻게 해줘요? 좀 기다려보세요. 무빙, 무빙. 아, 아!
자, 맵 보고 나 오른쪽 구석. 아씨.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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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씨. 이거 보물상자 갔다가 낚시 오지게 당했네. 오야, 살아, 살아, 살아. 은신. 후. <laughs> 조준. 이야, 이야, 아야, 이야, 이야, 야. 야, 이제 뛰어, 뛰어, 뛰어. 야, 탈출구 찾아. 사람 소리, 사람 소리. 발가락 발자국 소리. 사람. 버프. 흥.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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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옆으로. Moving, moving, moving. 이거 힐 주세요. 나 정곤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무빙. 아, 씨. 아, 힐 주세요. 아, 씨. 아. 아, 힐 주세요. 이거 보니까 이거 보던 사람 만나네요.
안녕.
아, 힐 주세요, 진짜. 아, 미안해.
마크 미안해. 확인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갑시다. 자, 미니맵 확인하고. 우리 가운데입니다. 위치 좋아요. 아! 야, 나 반피! 아! 아, 이게 힐이 없나 보네? 그냥 쉴드만 있나 보네? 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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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점프! 아! 풀렸다, 은신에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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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독바르기. 수. 자, 사이드 돌게, 사이드 돌게. 사이드 싹 돌면서 백 잡고, 백 잡으면서 비석 뒤에서 아무도 모르게 뒤돌아서 싹 은밀하게 위대하게 싹. 지금 마법사 뒤돌아가서 푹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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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푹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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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게 도적이지. 아, 좋았어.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은신! 호이! 어? 응! 북! 북! <laughs> 아니, 이거 은신 존나 재밌네. <laughs> 야, 이거 버프야? 회복. 아, 이거 나보고 먹으라고? 이거 힐 준다고? 아, 다들 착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사람 소리. 무조건 사람이 있다, 이 밑에. 자, 은신. <laughs> 요 밑에 지금 사람 소리 있거든. 은신. 후. <laughs> 사람 또 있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너 뭐야, 너. 아, 잠깐만. 2, 3대1. 일단 찔러. 찔러. 일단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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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찌르고. 둘. 짜스. 아! 아, 잠깐만. 둘. 아! 무빙. 무빙. 좌우 무빙. 오케이. 컷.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물약 먹고. 침착하게. 자, 활 쏜다. 활 쏜다. 활 쏜다. 자, 피하고 찌르고. 피하고 찌르고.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좌우 무빙. 옆으로 살짝. 오른쪽에 사람 소리. 오른쪽 사람, 오른쪽 사람. 얘 또 왔다, 또 왔다. 잠깐만. 자, 지금 양각, 양각, 양각. 자, 여기서 뒤로 살짝 무빙 쳐주면서 나는 가는 척, 가는 척, 관심 없는 척 해주면 나 따라오죠. 자, 여기서 은신 흥 해주고, 자, 반대로 싹 튀어줍니다. 튀어주면서, 자, 어글자 바꿔주고, 점프 슉 해주면서 진입. 독바르기 슉 슉 슉 슉. 좋았어. 오케이, 잡아주고. 아, 나나나? 왜 이렇게 쉽게 죽어줘? 나나나 아까, 야, 내 나나나. 야, 보라템, 야! <laughs> 야! 뛰어, 뛰어. 뛰어야 돼. 이게 도적이 일단 좋네, 보니까. 이렇게 통수 개인플은 무조건 도적 해야겠대. 개인플을 해. 자, 여기까지 합시다. 예. 대충 <laughs> 어떤 게임인지 다 아시겠죠? 예, 요런 식으로 해서 보라템 다른 사람 거 주워 먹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해지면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 제가 이 아이템 가지고 죽으면은 저도 다 날아갑니다. High return high risk. 그래서 이제 다크앤다커 모바일을 해봤고요. 요게 8월 1일부터 이제 여러분들도 베타 테스터 참여하시면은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게임이 지금 발전 지금 하고 있는 테스트 구간이니까 혹시나 이제 피드백 주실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카페에 좀 많은 훈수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해주시면은 게임사에서 참고해서 많은 개발 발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 다크앤다커 모바일이었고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